네, 안녕하세요. 네, 허벌라이프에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핏커플티비의 김현진 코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재밌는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전에 예, 제가 문득 또 어떤 분의 유튜브에서 또 영감을 얻어서 또 그분과 이제 비슷한 소재로 한번 예, 준비했고요. 어, 이제 같은 허벌라이프 코치로서 이제 그분의 유튜브 강의도 제가 많이 듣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이제 구충제 관련된 이제 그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참 재밌어서 봤는데, 그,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저희 그 와이프가 그 지인 선교사님을 통해서 구충제를 받아서 저희 집에 갖다 놨었거든요. 근데 제가 뭐 저는 뭐 약을 뭐 안 먹으니까, 그러니까 또 약을 뭐 굳이 구충제를 먹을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제가 안 먹고 있었는데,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제가 유튜브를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지금 조금 신호가 예사롭지 않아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고요. 제가 지금 저희 집에서 구충제를 제가, 저는 오늘 하나를 먹고 있어요. 오늘 처음으로 제가 먹었거든요. 사람이 참 간사하죠. 참고로 저는 그 허벌라이프 코치로서 당연히 nutrition에 더 비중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맹목적인 한 가지에만 의존하지 않고요. 저희는 이제 코치, 고객들을 저희가 케어하는 코치이기 때문에 당연히 운동과 영양과 또 약의 선용을 저희는 서로 같이 다 시너지적으로 역할을 저희는 기대하는 게 가장 뭐 이상적이죠. 그래서 언제든지 또 메디컬적인 어떤 이론이라든가 지론들을 저희들도, 제 고객들도 의사와 이제 간호사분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 공유하고 있고요. 오늘 그 약과 관련된 이제 우리가 알벤다졸, 예, 알벤다졸 참 용어도 저는 오늘 알았어요. 이 알벤다졸이라는 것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게 과연 어떤 또 시그널인지 제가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려고 하고요. 지금 저희 집에 있던 거는 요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하나 뜯어 먹어서 요 제품인데, 네, 이게 지금 알킬정이라는 알벤다졸 사백 밀리그램이 들어있는 일 회 용법이라고 적혀있죠. 한 사람당 성인과 뭐 아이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용법은 이제 두 알 들어있거든요. 두 개. 두 개가 들어있으면 그 중에 하나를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또 먹는 건데, 이게 지금 여러분 굉장히 유튜브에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몇 분의 좋아하는 또 이 대체의학이라든가 이런 또 외국에 계시는 그 어떤 박사님들 유튜브 영상이 올라왔던 걸 또 제가 오늘 또 검색해서 봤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알벤다졸이 이게 예사롭지 않다, 이 성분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하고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차트를 보시면 지금 보시나요? 제가 지금 알벤다졸의 정의가 지금 나와 있는데, 알벤다졸은 기생충 감염을 치료하기 위해 사용된 약물이다. 가끔 저도 이제 회를 워낙 좋아해요. 제가 이번 연말에도 저희 장인어른하고 회도 굉장히 제가 잘 먹고 또 좋아하고, 특히나 연어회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그런 이제 회 같은 거 먹을 때 이런 것들 가끔 이제 뭐 감염이 되거나 이렇게 유충들이 생긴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우리 이제 유충, 어떻게 보면 이런 유충제를 먹, 먹게 되는데, 어, 편모충, 편모충증. 참 이게 유충들 징그럽죠. 예, 단어 자체가 징그럽네요. 편충증, 뭐 필라리아병, 신경낭미충충, 하여튼 뭐 하여튼 뭐 중, 충이에요. 충, 다 충, 회충과 관련된 것들이죠. 구강으로 복용한다. 일반적으로 부작용, 부작용 나와 있네요. 이 약의 부작용은 메스꺼움, 복통, 두통이 포함된다. 잠재적으로 심각한 부작용으로는 골수 억제가 포함되어 있으며 보통 약물을 중단할 때 개선된다. 간의 염증이 보고되어 있으며, 간에 많이 먹으면 이제 염증이 일어나나 봐요. 근데 간질환 이력이 있는 사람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 미국에서는 임신불료, 그러니까 임신한 분들, 그 분들한테 섭취를 피하라고 나오네요. 예. 알벤다졸은 폭넓은 효능을 지닌 벤조이미다졸형 기생충 작용제다. 자, 그래서 이번에 지금 오전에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제가 일찍 보고 하루 종일 지금 여기에 지금 제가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내용들을 저는 지금 이해를 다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영상을 좀 처음 보시면 어떨지려나 모르겠는데, 그 다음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거를 제가 만든 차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고자 해요. 지금 이제 앞으로 아마 이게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이제 조금씩 피어나는 것 같고, 현재 이제 제 대부분의 이제 알벤다졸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구충제는 알벤다졸 성분으로 되고 사백 밀리그램이 이제 일 회, 일 인한테 복용되는 양이고 한데, 그 이외에 뭐 메벤다졸, 뭐 펜벤다졸, 이제 옥스펜다졸은 제가 찾아낸 거예요. 이게 유튜브 영상에서도 봤었는데 이건 없더라고요. 근데 어, 어차피 옥스펜다졸도 뭐 회충의 그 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 그 약, 약성분에. 근데 여기 보시면 화학식을 혹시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도 화학 공부를 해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그냥 이 영상을 이렇게 찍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도 보다 보니까 이 화학식에 대해서 이게 좀 공통점을 찾아낸 거예요. 이 다졸이라고 붙, 끝에 다졸이라고 붙었잖아요. 디에이치제트오엘입니다. 다졸이라고 붙었는데 이, 얘네들이 왜, 무슨 뜻이냐면, 이 중간에 제가 이제 벤조이미다졸이라고 하나를 붙여놨는데 이 화학식이 모르겠어요. 이제 어떤 화학식인지 저도. 근데 이것이 다 공통적으로 이 다졸들 제품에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그쵸? 보시면.
그렇죠? 여기 다 들어가 있죠. 특히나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알벤다졸이라는 게 지금 저희가 알벤다졸 제품들을 대부분 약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천 원이거든요. 천 원. 근데 이 화학식이 다른 제, 다른 다졸들 화학식보다 좀 틀려요. 뒤에 끝에 보시면 뭐가 없죠. 이렇게 여기 위에 짝대기하고 여기 동그란 게 없잖아요. 그 육각형이. 근데 이게 보니까 이게 오히려 더 몸에 흡수가 더 빠르다고 합니다. 오히려 더 효과가 좋대요, 이 제품이. 그죠? 신기하죠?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 뒤에 화학식이 뭐 탄소가 돼 있대요. 탄소로 돼 있는데 그 탄소가 오히려 그 인체에 흡수를 할 때 더 무겁기 때문에 가벼운 이 알벤다졸 이 형태의 화학식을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이 더 사람들한테 인체에 더 흡수가 빠르다. 그래서 지금 펜벤다졸, 지금 이제 펜벤다졸이 그 실제로 그 암 환자들한테, 암 환우들한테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되게 유행처럼 지금 번져서 실제로 지금 보시면요, 중간에 메멘다졸을 보시면요, 미국 내 일 회량 그 가격이요 사백사십 달러예요. 이거 제가 이거 위키피디아에서 이걸 따왔는데 이게 잘못됐나 싶었는데 진짜 맞더라고요. 오, 오십만 원 정도가량 실제로 그렇게 금액이 돼서. 근데 지금 이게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알벤다졸 같은 이제 화학식의 구조에 거의 같은 어떤 의학적인 어떤 효과가 일어날 것 같은데 우리나라의 알벤다졸은 지금 천 원. 자꾸 이것도 천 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약국에도 갔다 왔거든요. 출근하면서 거기도 이거 광동제약 거 알벤다정, 이것도 알벤다정이네요. 이 이름이 알벤다정. 얘도 천 원이거든요. 얘도 알벤다, 알벤, 알벤다졸 사백 밀리그램 똑같아요. 가격이, 그쵸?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예전에 우리 뭐, 뭐죠? 그, 그 허니버터칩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아, 음, 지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 다, 다음 거 보죠. 근데 어쨌든, 근데 왜 이게 지금 난리냐면 이 제품이요, 어, 암, 통증 완화, 비염. 저도 지금 비염이 남아, 저는 이제 중학교 때 좀 뼈가 부러지는 일이 생겨서 이렇게 좀 그 형태인데 저도 비염이 아직 남아있어요. 허벌라이프 영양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암과 통증 완화, 비염, 아토피, 또 당뇨 보이시나요? 제가 의학, 의사는 아니라서 어떤 의학적인 용어들을 함부로 제가 뱉을 수 없습니다. 이제 영상이라는 점 이해해 주시고, 이건 개인적인 유튜브 영상이니까 여러분 참고만 하시고 듣기만 해주세요. 참고하시고. 이런 것들에 대한 지금 호전 사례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튜브 내에서 그 고객들의 어떤, 그리고 실-, 실제로 지금 막 몇십 일 동안 이 그 제, 제품을 섭취하는, 알벤다졸을 섭취하는 고객들을 통해서 어떤 개선되는 방향이 많이 나왔고, 오전에도 제가 그 우리 같은 허벌라이프 하는 코치님의 영상을 보면서 그분 역시도 어떤 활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상이 멘트가 나왔었는데, 워낙 뭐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미 nutrition으로 가득 차 있다 보니까 그게 못 느낄 수 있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지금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거나 어떤 이 현재 이걸 갖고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에 대해서 한번 제가 여쭤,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시는지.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와 모르고 그냥 하는 거와 틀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참 예민한 부분이긴 해요. 암이라는 부분이. 특히나 다른 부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이제 저는 뭐 어머님이 만성 이제 골수성 백혈병으로 돌아가셨다 보니까 또 그 당시에 이제 이천삼 년도였었죠. 이천삼 년도, 지금도 이제 십, 거의 칠 년 전인데, 그 당시에 글리벡이라는, 제가 지금 글리벡 조사한 결과 이게 노바티스라는 회사, 스위스 제약회사의 노바티스라는 회사인데, 글리벡이라는 그 약을 제가 어머니가 선용, 그 사용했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그, 그래서 그 약 이름은 제가 기억을 해요. 제가 어디 회사 거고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그리고 그 당시에 가격으로요, 그 알, 그 알약 하나가 삼만 얼마인가 했었던 기억이 나요. 왜냐면 제가 저희 아버님이 그걸 막 하루에 막 세 알, 네 알씩 어머니를 드, 그 드시다 보니까 너무 약값이 비싸니까 그것 때문에 저하고도 이제 뭐 얘기를 의논하셨던 기억이 나기 때문에 그 글리벡이라는 약이 그 당시에 삼만 얼마였거든요. 그럼 하루에 네 알씩이면 거의 한 십 얼마씩 하잖아요. 그렇게 암과 관련된 것들을 제가 예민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암의 어떤 항암적인 효과가 있다는 제가 그 기사나 유튜브 영상을 보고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천 원이에요. 이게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무슨 걱정이 들었냐면, 이거 조만간 이거 제약회사가 움직일 수도 있겠다. 이거 되게 예민한 부분이긴 합니다. 근데 왜냐면 제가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많은 사람들의 자꾸 이제 점점 점점 이게 구전이 되겠죠. 그리고 그거 안에서 그건 있어요. 부작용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제 이거의 어떤 원리나 이런 것을 제가 다 설명을 못해요. 제가 오늘 오전에 그 영상을 쫙 거의 한 네 시간을 제가 보면서 어, 그, 그거의 기전을 어떻게 이게 왜 구충제를 없애는데 이것들이 암과 비염과 아토피와 당뇨와 관련돼 있는지를 저는 메커니즘을 좀 이해를 했어요. 근데 제가 뭐 이 자리에서 다 설명할 수 없고 제가 뭐 의사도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동영상들 다른 것들 보시고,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 어, 세포의 생성을 억제한다. 근데 이게 뭐 성장의 어떤 문제라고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게 인간도 세포가 분열을 하면서 우리가 성장을 하잖아요. 그 부분의 터치가 아니라 나쁜 세포. 이해하셨죠, 여러분? 나쁜 세포의 성장을 억제한다. 그러면 당연히 암도 세포잖아요. 암도 증식하잖아요. 어, 그렇, 굉장히 이게 저한테 의미심장한 이야기로 들렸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걸 여러분들 드시라 마라 할 수는 없지만, 어, 한번 알아보세요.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좀 더 알아볼 거예요. 솔직히 제가 이제 급하게 영상을 올린 건 이게 뭐지라는 약간 느낌적인 거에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제 고객들한테 또는 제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공유를 하고자 하는 거고요. 어, 저도 이 편으로 다시 올릴 거예요, 이거를. 오늘은 일 편이지만 제가 이 편으로 해서 제가 이제 이거 직접 섭취를 해볼 거고, 저희 기쁨이가 아토피잖아요. 지금 뭐 거의 아토피는 완치 수준으로 지금 허벌라이프 만나서 케어가 됐는데, 이제 뭐 가끔 천식이라든가 이런 것들 약은 안 먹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저도 약을 아예 뭐 사 년 동안 먹은 적이 없고, 기쁨이도조차도 아토피 때문에 약을 먹은 적은 없어요. 뭐 바르거나 한 것도 없어요. 이제 허벌라이프 수증제를 바르고 이렇게 케어를 하고 있는데, 저희 기쁨이한테 제가 이거 먹일 겁니다. 아토피. 그리고 비염 먹일 거예요. 당연히 어 제가 nutrition 허벌라이프 코치로서 기본적인 거는 허벌라이프의 nutrition으로 가죠. 당연히 가는 거예요. 근데 저, 제가 약에 대해서 선용한다는 거를 고객들하고도 어 항상 이야기합니다. 저는 아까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제 고객들 중에서 의사도 계시고 간호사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메디컬적인 거와 nutrition의 절묘한 조화가 저는 오히려 이 저희 이게 의학적인 도움도 받으면서 동시에 영양적인 도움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여러 가지의 정보들을 통해서 보니까 이거를 먹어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먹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그 느낌적인 것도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기쁨을 제가 오늘부터 먹일 거거든요. 그리고 방금 먹였어요. 전화해서 제가 먹으라고 하고 먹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 그, 그리고 제가 왜 아까쯤에 말씀드렸듯이 암과 관련되면 이런 정보, 이런 이미 보고서들이 다 나와 있는 것들을 제가 접하면서 아, 이게 빈 이야기가 아니고 그들의 경험과 그런 것들이 거짓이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자료 찾아보세요. 제가 논문의 자료를 제가 좀 발췌한 거고 그게 신문기사에 나온 것들을 발췌한 건데, 제가 어떤 어, 병을 갖고 있거나 어떤, 어떤 불편함을 갖고 계신 분한테 유혹을 하고자 해서 또는 어떤 것들을 선동하고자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저 역시 이제 그랬던 부모님도 계셨고 지금 현재 그런 아이가 있고 또 현재 저 역시도 허벌라이프를 만나서 굉장히 호전되고 개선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 아직 허벌라이프랑 영향을 잘 접하지 않은 분들 중에 또는 아직까지 이제 이런 어떤 것들 좀 빠른 효과라든가 이런 것들을 원하는 분들 중에 그분들 중에서 본인이 선택하는 거죠. 이거 역시 그렇지 않나, 않나요? 근데 그런 정보들을 누군가가 제약을 하고 그런 정보들을 통해서 어떤 누군가가 과다한 수익을 원한 그, 그 갖고 그 갖게 된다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유튜브나 개인적인 어떤 이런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그 공유하는 거는 여러분, 어, 누군가가 만약에 이거를 이제 알고 크게 움직인다면 실제로 우리 같은 고객들, 소비자들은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시대가 오-, 그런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아직까지 군산 지역에서는 약국에서 이걸 판매하는데 약 쉽게 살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게 진짜 옛날에 진짜 뭐 진짜 아이러니한 어떤 허니버터칩처럼 어떤 진짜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 내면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러면 이런 정보들을 빨리 유통을 해서 여러분 빨리 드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드세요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드셔보세요. 아니, 드실 분은 드셔보세요. 네, 제가 뭐 여러분들 주치의도 아니고, 그쵸? 근데 저는 먹을 거예요. 먹어볼 겁니다. 그리고 느낌을 올려드릴게요. 알벤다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꼭 정보 찾아보시고요. 한번 공부해보세요. 건강해지자고요. 우리 건강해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화이팅!